덕선리 생각. 시인 한경동. 해걸음도 좀 수굿한 산그늘을 따라가면 거기 한동안 나를 상사병이면 상사병이게 한 20살 눈매 서늘한 처자가 살고 있었는데 사흘들이 써보낸 편지는 제대로 닿았는지 어느 날 발걸음만 떼놔도 가슴이 울렁거리는 19살 초여름에 무작정 찾아갔질 않나. 소문날세라 조심조심 뒤따라오던 그 처자. 눈 뱀이마다 개구리는 왜 그리 울었었던지 둘레 10리가 넘는다는 저수지 못 두게 않냐 한다는 소리가 내 편지 다 읽어봤나. 그 다음 얘기들은 그때마다 못물이 집어삼키고 별들만 우리 모습 뚫어져라 내려다보고 있었다. 살면서 그만큼 허술한 추억도 추억이지만 손 한 번 안 잡고 끝난 첫사랑 이야기. 지금 돌아가도 더는 못할 것 같은 덕선리 생각. 문물처럼 그리움이 넘치고 있다.